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가만 보면 최첨단 병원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나라도 뭐 아산병원, 서울대병원, 삼성의료원 뭐 이런 굴지의 병원들이 있어요. 세계적으로도 이런 큰 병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그냥 덩치만 크고 또 뭐 첨단 시설만 갖추고 최고 의사들만 포진되어 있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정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병원들이 있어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병원이죠. 대만 서부 해안에 위치한 창후아시의 창후아 기독병원이 있는데 이 병원이 그런 놀라운 병원입니다. 대만 장로교회가 운영하는 병원이에요. 의사가 800명, 간호사가 3,400명이 근무합니다. 꽤 규모가 크죠. 근데 의료 분야에서만 첨단인 그런 병원, 규모가 큰 그런 병원이 아니에요. 이 병원은요, 대만 지역과 해외 의료 선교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그런 병원입니다. 이 병원의 설립자는 스코틀랜드 장로교회가 파송한 렌스브루 박사 부부이십니다. 선교사님 부부시죠. 근데 이 부부가 병원을 세웠어요. 아버지도 의료 선교사님이신데 아버지 대를 이어 의사가 되었고 대만에 가서 이 병원을 세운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 전통의학에 익숙한 원주민들이 이 현대식 병원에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 병원이 곤란해지죠. 선교사에게 곤란해지죠. 근데 이 병원이 엄청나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병원으로 커간 계기가 있어요. 한 번은요, 어린 소녀에게 피부 이식이 절실했습니다. 근데 기증자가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자기 피부 여기저기 떼서 소녀에게 주면은 그 소녀는 정상적인 삶이 가능해지겠지만 이 피부를 떼준 사람은 온몸이 흉투성이가 돼서 흉측해지잖아요. 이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선교사님의 사모님께서 자신의 몸 여기저기 피부를 떼서 여자아이에게 줘요. 어떻게 돼요? 덕분에 평생 이 흉진, 이 흉한 모습을 안고 살아가요. 그런데요, 이 일을 계기로 원주민들의 마음이 열리면서 이 병원을 찾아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받으면서 이 병원이 급성장을 해가는 거고, 지금은요 정말 명성이 된, 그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확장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병원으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역시 놀랍고 위대한 역사 뒤에는 눈물 날 정도의 희생, 헌신이 깔려있는 것 같아요. 저희 교회가 건축을 할 때요, 진짜 돈 쌓아놓지 않고 1억도 없이 건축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생을 하고 힘들었겠어요. 그죠? 성도들도 뭐 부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김정숙 할머니라고 80대가 되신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폐지를 주우러 막 전역을 돌아다녀요. 근데 그렇게 모은 돈으로요, 건축 헌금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그렇게 사시다가 이분이 제일 가슴 아파하시던 게 뭐냐, 병으로 앓아 누우셨는데 건축된 교회당 입당 예배도 못 드리고 떠나게 돼서, 다른 게 아쉬운 게 아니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가슴 아프다고. 그리고 돌아가신 다음에도 유언으로 남은 통장이랑 모든 것들을 이 건축 헌금을 드리셨어요. 그러니까요, 성도들의 헌금을 절대로 쉽게 쓰면 안 돼요. 목회자 개인의 영광을 위해서, 개인의 어떤 야망과 자리를 위해서 쓰면 절대 안 돼요. 그건 전 타락이고 죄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갑질 헌금인데, 그 할머니 김정숙 할머니 집사님께서 드린 헌금이요, 많은 액수는 아니에요. 폐지 줘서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생명과도 같은 헌신인 거죠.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교회도 있는 거고요. 지금도 고마운 마음이 제 마음 깊숙한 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눈물이, 땀이, 헌신이, 희생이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겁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시편 126편 5절과 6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바울 사도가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기도 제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수진님, 목사님 안녕하세요. 에스더 기도운동본부에서 몇 차례 뵈었었는데 요즘 유튜브 방송 보면서 목사님이 어떤 목회를 하시는지 더욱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은혜 많이 받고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저희는 남동생 2명이 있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동생이 8년 전쯤 심한 정신질환으로 기도원에서 기도를 받고 목사님들께 기도를 받았습니다. 증상이 제일 심할 때보다는 나아지긴 했지만 8년째 정신과 약을 먹고 있어요. 잘 때 검은 손이 내려와 자신을 때리고 아프게 한다고 합니다. 이 귀신 역사죠. 배에서 무엇인가 기어가는 느낌도 있고 가슴이 답답해서 숨쉬기도 힘들 때도 있답니다. 그래서 밤을 새기가 일수해서 어쩔 수 없이 독한 약을 8년째 먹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전 막내 동생도 같은 증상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기 힘들어져 직장도 그만두었습니다. 먹지를 못해 갑자기 몸무게가 빠져버렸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으니까 이 권세로 날마다 선포하세요. 어떤 경우는 금방 되지만 어떤 경우는 좀 장기간 걸리기도 해요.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저를 찾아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방송 통해서 우리 시청자들과 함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검은 손이 내려온다고 합니다. 하나님, 식욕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원수마귀 악한 영들의 궤계가 심각합니다. 하나님, 동생 속에 역사하는 어둠 영들 예수 이름으로 몰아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막내 동생에게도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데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시간 나사렛 예수님 명령한다. 두 동생들 가운데 역사는 어둠의 영들, 흑암의 세력들아, 모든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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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케 될지어다. 예수 이름을 선포한다. 평안할지어다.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는 축복의 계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면 다 도망갈 거예요. 믿음 가지고 계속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 소개할게요. 박신철 집사님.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근처에 사는 박신철 집사입니다. 요즘 저희 가족은 저희 형님과 누님의 질병으로 인해 고단 중에 있으면서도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많은 위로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목사님이 저희 형님과 누님과 어머니를 위해 기도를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 이렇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것은 성령의 감동이시죠. 잘 보내셨어요. 이메일로 보내신 건데 참 잘하셨습니다. 저희 형님은 림프종 혈액암이고 저희 누님은 심장이 뛰고 실내에서도 신발을 신어야 할 정도로 발에 고통이 있어 보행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로하신 믿음의 가장이신 저희 어머니께서 점점 총명이 흐려지셔서 걱정입니다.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형님이 림프종 혈액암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희귀질환입니다. 인간의 의술과 과학으로 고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전능자이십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님, 이 말씀대로 손을 대고 기도할 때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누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장도 만져 주시옵소서. 발바닥의 통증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발바닥의 통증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주님의 보혈로 명령한다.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심장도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의 총명이 돌아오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같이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소개할게요. 박명수님. 저는 미국 워싱턴에 살고 있는 박명수입니다. 해외 분들도 참 많이 보내시네요. 나이는 60세고요. 교회에 다니기는 하는데 믿음의 성장이 없어 너무 갈급한 가운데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너무도 모르는 것이 많아 답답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상담을 하려 해도 한국말을 잘 이해를 못해 너무도 답답합니다. 그렇다고 영어도 잘 안 되어서 미국 교회도 가보려고 했지만 너무도 답답합니다. 기도는 매일 하지만 영적으로 너무나 갈급합니다. 어찌할지 몰라 목사님에게 상담을 받아보고 싶어 메시지를 보냅니다. 뒤에 내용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극동방송 같은 거 틀어놓고 들으시는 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예, 그리고요, 믿음이 필요한데 히브리서 11장 6절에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시리라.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가시죠. 또 말씀을 읽으며 나가시죠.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갚아주신다는 거. 요거를 믿으시고 기도하시면은, 그리고 믿으시고 말씀을 묵상하시면은 더 힘이 나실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세요. 외로울 거예요. 많이 쓸쓸하고 지치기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해내세요. 그게 능력입니다. 예레미야가 극심한 외로움 속에 빠졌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가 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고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나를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이거 꼭 붙잡으세요. 혼자가 아닙니다. 이거 꼭 붙잡으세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박명수 성도님, 하나님 노년에 많이 외롭습니다. 하나님 많이 힘이 듭니다. 마음이 너무 갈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시죠? 극동방송 같은 걸 통해서 말씀 들을 때, 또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만이 아니라 그걸 느끼게 하시고 이걸 느낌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두려움도 외로움도 쓸쓸함도 벗겨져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지어다. 담대함이 임할지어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갈급함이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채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언제라도 또 이렇게 연락을 주세요. 그때마다 더 기도해 드릴게요. 유튜브 댓글로, 이메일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주시면은 이렇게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한 번 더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